여러분 안녕하세요. 꾸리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클래시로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무료 상자부터 제가 오늘은 친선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스파키가 있어요. 스파키. 제 스파키가 있거든요. 근데 이걸로 한번 친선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. 저희 클랜에. 저 친구가 하고 있어요. 지금. 제 친구가 하고 있기 때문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친선전 걸고. 바로 걸렸어. 익명이 누구실까요? 하트님이요. 하트님이 별로 높지 않아서. 제 차례입니다. 응? 잘 안 하세요? 굉장히 초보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스파키 먼저 명중했어요. 명중했죠? 설마 살이 안 키고 있나? 아, 뒤에 안 보이네? 살이 안 키고 있네. 살이 안 키고 있으면 개꿀잼인데. 스파키 없는 줄 알 겁니다. 아마도. 한 번에 3크라운 가죠. 아, 오, 생명력 보소. 자이언트가 원래 몸빵이 좋기 때문에. 아, 인페르노 타워로다가 빼면, 이거 빼고, 베이비 드래곤 빼고, 맛이야. 어떻습니까? 이 스파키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. 이래 재밌어요. 히히히히히.
오, 한 번 깼어. 그럼 킹스타워밖에 노릴 게 없는데. 내 카드 없나요? 내 카드 없나요? 오, 미니페카 뺐지만 이렇게 전투가 끝나고 맙니다. 이거 되게 좋은데? 좀 좋은데? 되게 좋은데? 되게 좋은 것 같은데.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안녕.